자, 이제 어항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저께는 반도로 족대로 잡아가지고 고기를 얼마나 못 잡았는데, 자, 얼마큼 건졌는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잠깐, 거기서 거기서. 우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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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우와, 참, 역시 어항을 따라올 수가 없네요. 이야, 이게 몇 마리야? 반도로 아무리 잡아봐야 어항으로 잡는 거를 따라올 수가 없네요. 와, 한 방에 이 정도면은 엄청난, 엄청나네요. 이게 지금 몇 마리야? 이야, 다 누나, 아빠 한번, 어, 꽉 잡지 마, 주고. 자, 한 번 더 쳐야겠습니다. 근데 이게 물고기들이 약아가지고 한번 먹은 데는 잘 안 와요. 그래서 위치를 변경해서 포인트를 다른 곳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에다가 어항을 내려보겠습니다. 자, 어항 입수. 자, 어항이 바닥으로 내려갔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물고기들이 여기가 좀 물이 수심이 있어가지고, 네, 벌써 막 어우 새까맣게 달라붙네요. 자, 화면이 갑자기 이렇게 <laughs> 빛을 많이 받아서 그러지. 자, 어항이 지금 쳐지고 저희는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지금 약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는 사이에 누나 일로 와봐. 물고기 들어가는 거 보러 가자. 한번 물고기를 어항 속에 얼마나 들어가나 실제로 눈으로 한번 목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물고기들이 지금 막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몇 마리가 벌써 들어갔는데 아들 바지에 도깨비 풀이 묻었어요. 아, 이거 되게 성가시네. 자, 아까도 많이 묻어가지고. 아유, 귀여워요. 저는 아들을 볼 때마다 너무나도 크는 게 아쉬워요. 왜 이렇게 빨리 자라냐. 아깝다, 아까워. 누나 앉아봐. 됐어. 여기 앉아서 봐주세요. 앉아서. 자, <laughs> 우리 아들 아주 멋진 자세로 어항을 지금 관람하고 있습니다. 어항 속에 물고기가 들어가는 거를 앉아서 보고 있어요. 안 돼, 네가 땡기면은 안 돼, 안 돼, 안 돼. 그지? 그 이따가 이제 들어갔을 때 땡겨야 돼.
아직 안 들어갔어?
네.
진짜?
자, 이게 빛에 반사돼 가지고 고기가 잘 안 보이죠?
어, 뭐 같은 거 던지고 있을까?
지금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안 돼! 그 던지면 도망가지.
그래?
음.
알았어.
제 말이 맞죠? 이게 물속이 물고기가 없는 것 같아도 얘네들이 겁 많은 애들이라서 돌틈에 다 들어가 숨어 있다가 먹이의 반응이 좋습니다.
저쪽에 나가자. 어,
그리고 제가 이제 어항을 해보니까 물고기들이 약은 애들이 있어요. 저쪽 개울가 옆에 있는 애들은 어항채도 안 걸려요. 산 속에 있는 애들은 워낙 먹이 먹는 게 귀하다 보니까 먹이에 대한 자극이 금방 반응이 와요.
아, 안 돼. 내 놔줘.
먹이를 집어넣으면은 금방 먹으러 옵니다.
안 돼, 내 놔줘.
이렇게.
나 이거 놔줘볼 던져봐.
야,
어?
도훈아, 우리 아들이 밤도 오늘 많이 죽고, 에? 아주 그냥 진짜
비행기 달려. 아, 비행기 물속에 빠졌다.
누가 더 많이 날리나 해봐.
어?
어우, 버섯이 이렇게 멋있게 퍼졌네. 이거 운지버섯 아닌가 이거?
아빠, 비행기 누가 더.
어, 여기 보세요. 돌에 이렇게 딱 나무가 이렇게 펴, 어, 이거 뭐 분재가 뭐 따로 없네 진짜. 이거는 인간이 한 게 아니라 자연이 한 작품이잖아요, 이게. 와, 대단합니다.
아빠!
멋져요. 이 바위 보세요, 바위. 어, 진짜 저 바위 위에 저렇게 또 돌, 나무가 이렇게 딱 이렇게, 어, 진짜 최고의 분재네요. 최고의 분재. 작품이에요, 작품. 인간이 흉내낼 수 없는 작품. 네, 아주 멋집니다. 요것도 보세요, 요거. 어우, 요거 나무가 이렇게 돌틈에 딱 박혀가지고, 야, 작품이다, 작품. 네.
여기 도깨비 풀 있어?
여긴 없어. 네, 아주 멋, 멋지네요, 진짜.
어, 여기 도깨비 풀 박혀 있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조경이 딱 이렇게 나무들이 썩어가지고 물에 떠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 있는 모습들이 아주 멋지네요. 네. 자, 이런 감탄하는 사이에 물고기들이 어우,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자, 이거 건드리면 안 되고. 자, 여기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아, 시원하죠, 물이. 야, 그림이에요, 그림.
네, 이런데 버섯이 있어.
그죠? 이거 사진으로 보는 것처럼 그림입니다, 그림.
이런데 어떻게 버섯이 있어? 버섯이다, 여기.
응? 이거 버섯이야.
네?
무슨 버섯인지 이름 모르겠다.
근데 어떻게 나무에 박혀 있지, 버섯이?
음,
어떻게 이런 나무에 박혀 있지?
그러게.
아, 지금 우리 이제 수영장 양어장에 물고기들이 가득가득 차겠습니다. 누나 바지 내려라. 자, 이제 잠시 후에 한번 이제 물고기를 더 잡고는 싶으나 시간 관계상 이제 올려보겠습니다. 자, 우와, 이야, 그득하게 다 가득하네요, 가득해. 자, 누나.
이제 갈 거야?
자, 오늘의 성적입니다. 오, 이야, 기가 막히네. 바로 매운탕 끓여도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텃밭으로 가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누나 조심해. 자, 드디어 이제 텃밭에 왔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물고기를 놓아주겠습니다. 자, 우리 아들이 아주 신나서 아들이 직접 하겠다고. 자, 한 마리씩 이렇게 해서 물속에 놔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물고기 두 마리.
자, 그렇지. 잘 가, 얘들아. 잘 살아야 돼. 자, 내려 또. 자, 몇 마리씩인지 세면서 하자. 지금 두 마리 내려갔지? 자, 이제 큰 물고기.
네, 큰 물고기 두 마리.
누나 잠깐만. 너 근데 여기 팔 걷어.
네 마리. 네 마리.
아, 네 마리.
마리로 세야 돼?
아, 팔 걷으세요.
네 마리.
여기 쭉 걷어.
네 마리인데 지금.
쭉 걷어. 자, 현재 네 마리 들어갔습니다. 이야, 엄청 큰 거.
다섯 마리.
이야, 엄청 큰 애가 다섯 마리 들어갔습니다.
다섯 마리.
쟤 엄청 커요. 왕이야, 왕. 자, 그 다음에
일곱 마리. 아니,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여섯 마리. 팍팍 집어넣어. 한 마리씩 하지 말고. 자, 일곱 마리.
일곱 마리.
그래, 여러 마리 팍팍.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알았어.
그렇지. 자, 여기
아홉 마리, 열 마리, 열,
너, 넣어봐.
아홉 마리, 열 마리, 열한 마리, 열, 열두 마리, 열세 마리,
열 마리, 열한 마리, 열두 마리, 열세 마리, 열네 마리, 열다섯 마리, 열여섯 마리, 열일곱 마리.
열다섯 마리, 열여섯 마리, 열일곱 마리.
됐어요. 열일곱 마리 들어갔습니다. 오, 많다. 많이 집어넣으세요. 팍팍. 아빠 이렇게 봐봐. 잠깐만, 로나 봐봐. 이리 와봐. 어.
얼만큼 했어?
열일곱 마리. 아니, 여기다 대봐.
열여덟 마리?
그렇지, 대봐. 아니야, 대봐. 여기다 대. 아빠가 부을게.
자, 다 들어갔습니다.
열아홉 마리, 스물 마리, 스물한, 스물한 마리, 스물한 마리 하고 싶은, 스물한 마리, 스물두 마리, 스물세 마리, 스물세 마리, 스물, 스물 네 마리, 스물다섯 마리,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마리, 서른한 마리, 서른 두 마리, 서른, 서른두 마리,
음. 마리, 두 마리, 세, 네 마리, 스물, 스물여섯, 스물일곱, 여덟, 아홉, 삼십, 서른 마리, 한 마리, 네, 서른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서른다섯 마리, 서른,
서른세 마리, 서른네 마리, 서른다섯 마리, 서른여섯, 서른여섯 마리, 서른일곱 마리, 서른여덟 마리, 서른여덟 마리, 서른아홉 마리,
서른아홉 마리, 오십 마리, 아니, 사십 마리, 사십삼 마리.
사십 마리.
이야. 야, 안 돼, 이제 잡지 말고.
먹고 싶어서.
얘 엄청 빨라.
왜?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기존에 몇 마리였지, 그게?
네, 진짜네.
기존에 잡은 게 열 마리하고 거의 오십 마리 정도 가까이 이제 잡았네요.
엄청 빨라서 못 잡겠어.
자, 물고기 저금 통장입니다, 이게. 로나. 이게 물고기 저금 통장이야. 자, 물고기를 이렇게 많이 했는데, 지금은 단일어종 버들치 하나만 지금 잡았습니다.
물고기 저금통장.
나중에 이제 피라미도 좀 잡아가지고 집어넣을 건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아, 어, 아들과 같이 물고기 잡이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렇게 많은 물고기들이 막 이게 떼로 다니는 거를, 어, 됐어, 됐어, 됐어.
안 보여. 어!
이 보기 보니까 너무 보기가 좋네요. 자, 물고기들이 아주 송어 같아, 송어. 어우. 자, 자, 오늘 물고기 잡이 여기서 마치고요. 이게 물고기들이 노니는 모습을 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여기 빼도 돼? 아빠 여기 빼도 돼?
안 되지! <laughs> 큰일 나지. 자, 여기 다슬기도 있어, 다슬기. 다슬기가 이렇게 벽에 붙어가지고 청소 중입니다. 자, 다슬기도 잡았죠? 생각을 해보니까. 나중에 또 다슬기 더 잡아서 좀 이렇게, 아!
다슬기야?
어, 물 생태계가 더 깨끗하게 될 수 있도록.
잡아볼래, 다슬기.
예.
다슬기 잡아야지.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슬기 뭐하니?
감사합니다.